e스포츠 중심 온게임넷과 함께합니다. 씨제이와 에스케이텔레콤. 어, 이번 경기 마재윤, 박영민마저 무너진다는 거 씨제이는 방법이 없어요. 그냥 십 회 찍는 거예요. 십 회.
네, 그것도 삼 대 영의 스코어는 안 됩니다. 마재윤, 박영민 선수가 해줘야 뒤에 변형태 선수가 힘받죠.
네, 마재윤, 박영민을 팀플로 묶어놨는데 케이세트 두 세트 포기함이 없다. 여기에다 갔다. 아, 여기에다 모두 다 투자한 씨제이거든요. 마재윤, 박영민의 패배는 정말 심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경기 시작됐습니다. 먼저 마재윤 선수의 진영부터 보겠습니다. 씨제이, 자 이것이고요. 자, 파란색입니다. 다음 이에 맞서는 박영민 선수의 진영. 아, 가로 방향이네요. 위쪽이 씨제이입니다. 그리고 이제 어, 에스케이텔레콤 볼 텐데 아, 신예 이승석 선수의 진영 붉은색. 마지막으로 박용욱 선수입니다. 프로토스 보라색이네요.
네, 서로 간에 이제 가로 방향으로. 네.
어, 박용욱 선수의 얘기가 끝날 타이밍. 오! 두 번 실패! 어우, 예, 게이트웨이 넘기기를 <laughs> pylon, pylon 찍고 넘기기 두 번이나 실패를 했습니다.
네. 뭐 아무래도 이 불의 전차 맵에서 저그 프로토스 조합이 좀 선호를 아, 하는 이유가 아마도 저런 그 프로토스의 전진 플레이에 어, 뭐 테란이 혹시라도 나오게 된다면 좀 많이 휘둘릴 수 있다는 측면이겠죠.
어, 오늘 밝게 아주 경기를 멋지게 이긴 전상욱 선수가 아주, 네, 기분 좋게 있는 모습을 봤고요.
네. 아, 그러면서 아래쪽으로 마재윤 선수 정찰병을 보내고 있습니다. 어차피 이렇게 뭐 건너서 하는 것도 뭐 일반적이에요.
네.
그렇죠.
지금도 거의 박용욱 선수는 어, two gate 플레이를 통해서 어, 상대를 압박하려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완전히 박영민 선수는 그런 초반의 압박보다는 무난한 형태의 어떤 그 corsair를 준비하면서 공중전으로 가려는 그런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딱 지금 박용욱 선수의 probe 움직임을 보십시오. overlord가 어, 당연히 이 타이밍에 어디 있는지를 알고 게이트웨이가 물론 걸립니다. 물론 들킬 수밖에 없지만 단 오 초 십 초라도 상대방이 전진 게이트에 대한 의도를 눈치를 못 채게끔 overlord 딱 올 때 왼쪽으로 돌아서 가는 probe의 움직임, 이런 것들 하나하나가 다 준비가 잘 돼 있다는 거예요.
네. 자, 박영민 마재윤은 지난 르카프 경기에서도 공중전 중심으로 가서 아, 무난히 승리를 거둔 바 있고요.
네. 일단 그 overlord로 마재윤 선수가 박용욱 선수의 의도를 파악했기 때문에 어, sunken colony의 건설이 필요하고요. 그만큼 어, 씨제이 엔투스 팀은 어차피 corsair와 mutalisk의 공중전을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박용욱 선수에게 휘둘리냐 휘둘리지 않느냐 가장 중요합니다.
그리고 일찌감치 아, 혹시 모르니까 클릭 colony를 준비하고 있는 마재윤 선수 모습이고요.
예. 그래서 이런 식으로 스- 예, sunken을 많이 건설하고 tech를 타지 못한다 하더라도 지금 박영민 선수가 stargate를 빨리 올려주면서 공중을 제압하게 되면 저그끼리의 tech tree라든지 mutalisk의 보유 양은 이승석 선수가 많아질 수밖에 없겠지만 대신에 corsair가 빠르지 않습니까?
네.
공중을 장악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분명히 장단점이 있는 그런 빌드입니다. 그러니까 나눠졌죠.
네.
그렇죠?
어, 그렇기 때문에 박용욱 선수도 아예 two gate에 올인할 수는 없고요. 어, 적당한 압박을 보여줄 수도 있겠지만 박용욱 선수 그런 점 잘 알기 때문에 어, 가스 채취를 통해서 tech를 좀 따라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자, 게이트를 넘겨서 짓긴 지었습니다만 그 다음에 어떻게 할 것인지는 박용욱 선수의 판단에 따라 달라지는 거예요. 그냥 단순 zealot 같지는 않고요.
오, 이거 그냥 미네랄을 지금 전, 예, 하나를 그냥 다 뚫어두고 zealot dragoon, dragoon rush를 그냥 뭐 일곱 시에다 갈 생각도 지금 있는데 보이고 two gate까지 늘렸거든요, 박영민.
자, 첫 dragoon 어, 나왔습니다. 이것은 박영민 선수의 진영의 열한 시 노란색.
아, 아깝겠네요, 저 overlord.
그리고 마재윤은 아직 tech, 이제 spire가 준비되고 있습니다. 아직 박용욱의 본격적인 어, 러쉬는 없고요.
네. 뭐 아무래도 sunken으로 대비한다고 했을 때는 zealot dragoon의 어떤 조합으로도 어, 상대 one hatchery 플레이를 압박할 수 있기 때문에 박용욱 선수는 뭐 어, dragoon 생산을 통해서 어, 상대를 어, 적극적으로 공략할 수도 있습니다.
이거 나쁘지 않거든요. sunken이 있다 하더라도 어, 뭐 왼쪽 지역으로 돌아가서 본진으로 난입을 한다거나 여러 가지 dragoon으로 어, one가스의 mutalisk이기 때문에 어, 어느 정도 상대해 볼만 하거든요. 어, three gate까지 그냥 늘려버렸는데요.
야, 아예 예, stargate를 배제를 하고 박영민 선수 역시 dragoon 중심으로 가죠.
네. 자, 그러면 어, 자, 어느 쪽이 먼저 아, 총공격을 시작할 것인지
예, 좀
예.
서로 준비만 하고 있습니다. 지금은요.
뭐 박용욱 선수도 초반 zealot을 소비하지 않은 판단은 굉장히 좋았죠. 예, 그렇기 때문에 어, 그 이어서 생산되는 dragoon의 압박이 더욱더 힘을 받는 겁니다.
그럼요. 한 방 제대로 들어가겠다는 거예요. 그냥 조금 좀 찔끔찔끔이 아니라.
어, 이런 식이 되면 일단 저그끼리의 mutalisk의 움직임이 상당히 중요할 것이라는 생각이 드는데 신의 이승석 선수가 과연 어, mutalisk로 상당히 뭐 상대의 박영민 선수의 mutalisk를 어, 시간을 잘 끌어주면서 열한 시 마재윤 선수까지 어느 정도 견제를 해줄 수 있을지 그런 부분이 승부의 포인트가 될 것 같네요.
네, 혹시 모르니까 마재윤 선수 클릭 colony 더 짓고 이제 이승석도 기본 어, 지상 아, 박용욱이 움직입니까?
예. 예, 박용욱 선수, 박용욱 선수 움직이죠?
셋이서 박용욱 움직이죠?
아, 이, 그래도 이 병력으로는 피해를 줄 순 없어요. 예, 마재윤 선수가 또 mutalisk가 dragoon 숫자가 한 세 개 왔는데
야,
그리고
여섯 개까지만 모이면
예, 거기에 이, 예, 거기에 이승석 선수가 도와주러 가죠, 지금.
박영민도 움직여요. 네, 근데 박영민이 움직이면 박영민도 대규모 부대가 움직이고 있습니다.
예, 그냥 앞마당 공격가도 이거 진짜 앞마당 맞게 해도 어, 씨제이 팀이 나쁠 게 없거든요.
예, 근데 이승석 선수가 혼자 막을 수 있을지가 의문이에요.
네. 그럼 서로 하나 한 군데 다 밀어버리겠다는 겁니까?
아, 근데 지금 dragoon 정도의 규모로 와서는 이승석 선수가 mutalisk 뺐기 때문에 혼자 막기 역부족이거든요.
네, 그러면 뮤탈에 같이 들어가는 겁니까? 두 칸 하나 들어가는 겁니까?
예, 이거 못
아니
자신의 본진
막아요.
근데 근데 이거는 예, mutalisk는 mutalisk만 상대해주면서 sunken으로 지상을 막아내면 이거 마재윤이 막아낼 수 있는
포기하고.
예,
분위기가 나올 수 있습니다.
네.
이승석 선수는 못 막거든요.
네, 이승석 어차피 포기했어.
자,
본진 쪽 포기했어요, 이승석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 공격을 통해서 마재윤 선수를 제압해야 됩니다.
야, 그래도 그래도 박용욱 선수의 dragoon으로 예, sunken colony만 딱딱 깨주는 이런 움직임은 너무 좋네요.
네, 어차피 아, 이승석의 본진 날아갔고 이제 마재윤은
야, 이승석 선수는 자신을 희생해서라도 지금 마재윤 선수를 끝내겠다는 거예요.
지금 박용욱의 본진, 본진에 캐논이 있나요? 캐논이 없다면 본진에 dragoon도 못 오기 때문에 mutalisk는 그냥 박용욱 선수와 박영민의 격차를 벌려주는 그런 의도를 사용하는 것도 좋을 텐데요.
네, 마재윤은 남은 아, 그럼 여기서 빨리 건물을 깨버려야 됩니다. 자, 마재윤의 병력들을 다 잡아낼 수 없고 빨리 밀어버려야 돼요.
어? 어, 지금 mutalisk는 볼 것 없이 그냥 다섯 시로 그냥 가서 일 대일 그냥 서로 엘리 가고 차이를 벌리는 게 좋을 것
예.
네,
같았는데요.
근데 지금 움직이로 와서는 거의 박영민 선수와 박영, 아, 박용욱 선수의 일 대일 상황이 나올 가능성이 높죠.
서로 네, 건물은 없어지면 어차피 저그의 유닛들은 그냥 제로가 되는 거예요. 못 움직여요. 그러니까 앞마당 쪽에다 건물이라도 지어놨습니다. 저그들은 아웃되면 안 돼요.
예. 그러면서 동시에 박용욱 선수는 어떤 리버를 준비하는, 어, 하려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고요.
어, 그리고 지금 박영민 선수는 멀티를 하나 해주면서 마재윤 선수의 hatchery 하나를 지켜주겠다는 생각을 지금 가지고 있는 듯 보여지네요.
예, 그러니까 어쨌든 마재윤 선수가 이런 피해를 받았어도 살아남기만 하면은 이승석 선수는 끝나고 있거든요. 이승석 선수는 끝났어요. 근데 예, 마재윤 선수는 살아남을 가능성이 있고 이렇게 되면은
예, 이제 엘리예요 거의.
네.
씨제이 엔투스에게 기회가 생기는 거죠.
예, 이거 그냥 가, 가지고 있는 mutalisk 죽더라도 어, 마재윤 선수의 드론 한 개도 남기지 말고 그냥
어차피 엘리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냥 싸우는 드론만 잡아주는 겁니다.
그냥 싸워도 돼. 아, 그래, 드러나 살아남았어요, 마재윤.
예.
아무튼 마재윤 어떻게 연명해 나가고 있습니다.
박용욱 선수도 마재윤 선수가 살아남을 가능성, 여기를 사전에 차단시켜야 됩니다.
아, 그리고 지금 일곱 시에 있는 dragoon, 박영민의 dragoon이 거기 있으면 안 돼요. 그냥 전부 다 북진해서 올라와서 지금 셔틀이 없다면 지금 셔틀 혹시 나오나요?
예, 뭐 로보, 로보틱스 올려야 될 텐데요, 테크를.
셔틀인가요? 여섯 지금 예.
아, 그리고 박영민 선수 확장도 조금씩 준비를 하고 있는 듯한 모습이고요. 열두 시 쪽.
근데 어쨌든 미세하게 지금 씨제이 엔투스가 좋아요.
그렇죠.
예, 박용욱 선수의 이런 움직임에 반해서 어쨌든 마재윤 선수는 힘을 못 쓴다고 하더라도 살아있다는 게 큰 부담이고, 거기에다 박영민 선수도 멀티까지 시도가 됐고요.
네.
박용욱 선수의 이 리버 플레이가 통하는 게 가장 중요한데 노출됐어요.
자, 봤습니다. 봤어요.
예, 지금 어떻게든 박용욱 선수는 마재윤 선수의 멀티를 파괴해야 경기를 좀 편하게 할 수 있을 텐데, 그렇죠. 이런, 이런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됩니다. 언덕 장악하면서 자신의 멀티가 없기는 하지만 언덕 위에서 양 선수 두 곳의 멀티를 전부 다 원천 봉쇄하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예. 지금 박영민 선수에게 문제 그 좀 어, 위험할 수 있는 여지가 있다면 빨리 그 셔틀을 확보할 수 있는 단계가 돼야 되고, 그 전에 박용욱 선수는 언덕 쪽에서 멀티 쪽을 타격하는 바로 이 불의, 어, 이 불의 전차의 특징 아니겠습니까?
네. 네, 속도전이거든요. 그러니까 아, 박용욱 선수 황급하게 좀 위쪽으로 올라오고 있어 상대편 확장기를 저지해야 돼요.
네, 그러면서 박영민 선수의 멀티 쪽에도 지금 타격 들어가야 됩니다.
그렇죠.
네. 박영민의 멀티가 돌아간다면 뭐 볼 것도 없습니다.
예. 여기서 박용욱 선수는 두 선수 다 정신없게 만든 다음에 한번 병력 딱 모아서 프로토스 대 프로토스, 드라군 대 드라군 싸움에서 이기는 것밖에 없습니다.
예.
네.
지금 분명히 박용욱 선수의 기회가 있어요. 그 기회는 이런 견제 플레이에 곧 리버가 나오거든요.
네.
그 리버를 한 번 다 타이밍이 있고, 박영민 선수는 일곱 쪽에 있는 dragoon을 지금 거의 쓰지를 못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마재윤은 또 여기서 어떤 자원 릴레이라고 있는데 아무튼 박영민 선수에게 아, 그리고 박용욱은 공격입니다. 뭐 볼 것도 없어요.
그렇죠.
확장이 뭐, 뭐 지키는 필요 없어.
예.
그냥 공격이에요.
아마도 지금 그 일곱 시 쪽에 있는 dragoon을 저렇게 놔두는 이유는 셔틀이 나왔을 때 넘기겠다 이런 의도로 보이거든요.
아, 그래도 조금 아까워요. 저, 예, 제 생각으로는 저 병력도 수비에다가 사용을 해주면서 셔틀 나오거나 그러면 안정적으로 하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예. 이제 리버 가죠, 박용욱 선수.
네. 자, 박용욱 선수도 중앙 하단 쪽에 확장기지 가져가고 있는 모습으로 보이고요.
야, 여기서 이 대일 싸움에서 박용욱 선수가 이긴다면 뭐, 야, 엄청난 화제죠, 지금.
네. 일단 박용욱 선수와 이승석 선수가 선택 가까워요.
예.
이거 먼저 아웃되더라도.
결국 빼네요, 박영민 선수. 저 판단 아주 좋아요.
그렇죠. 이게 조금 더 늦었으면 괜히 병력 분산돼 있다가 박용욱 선수의 집중된 병력에 이 대 일로 어이없이 패배해버리는 이런 상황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네.
야, 예.
일단 좋은 자리는 박용욱이 장악했습니다.
속업까지 됐어요, 지금.
네. 자, probe 사냥 들어가죠.
아, 이제 속업을 했네요. 오, 셔틀!
아, 여...
야.
자, 리버.
아!
자, 셔틀 살리고서 리버 한 번 더. 자, 자, 리버는 이 정도 피해 좀
근데
예.
제한적인 피해를 줬어요.
문제는요, 여기서 박영민 선수 역시 셔틀을 확보하게 되면 박용욱 선수도 위험해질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리버가 나왔는데 리버 효과를 아주 만족스러운 상태로 보고 있지 못하거든요.
이거, 네. 지금 이 판단은 박용욱 선수가 크게 실수한 겁니다. 예, 그런 셔틀은 게릴라에 사용을 하는 게 아니라 병력을 실어서 상대방의 병력이 분산되어 있는 곳 있지 않습니까? 자신이 먼저 모여서 한번 싸워서 이기는 것 외에는 이렇게 게르, 게릴라로서 거둘 수 있는 이득은 한계가 있습니다.
아, 그런데 박영민 선수는 병력을 모아서 한 방이거든요.
예. 지금 역공이 시작됐고, 이거 막으려면은 박용욱 선수 리버가 있어야 되는, 지금 리버가 없고요.
네, 그럼 박,
여기 다 정리되죠.
예.
박용욱의 병력은 지금 분산돼 있어요.
예, 여기 정리되면 다시 멀티 돌아가고요.
네. 오히려 병력이 분산돼 있다가 괜히 병력만 따로따로 잡히는 꼴이 지금 돼가고 있습니다.
네, 언덕 위를 잡히면 앞마당 못 돌려요.
예. 그러니까 지금 시도되고 있는 박용욱 선수의 멀티가 잘 돌아갈지 사실 의문이거든요.
야, 또 언덕 잡히게 돼서 언덕 한 번 잡히게 되면 그동안에 마재윤 선수도 커나갈 수가 있고요.
네, 아주 언덕에서 병력을 빼고 있죠, 박용욱.
야, 병력이 많아요, 박영민 선수.
네, 박영민 바로 내려옵니다.
거기다가 만에 하나 셔틀이 잡히기라도 한다면 이거는 박용욱 선수 이길 수가 없죠.
이게 지금 언덕 위에서 병력을 뺐는데 언덕에서 병력을 빼면 앞마당에서 자원을 채취 못하는 것과 같거든요.
네, 자원.
예, 확인해야죠. 확인되겠는데요.
아, 예, 이거
자, 공격 들어가야죠. 박영민 상대편 앞마당 괜히 줄 필요 없다.
예.
좋은 자리가 잡았는데.
이렇게 되면 여기 지키러 오기보다는 박용욱 선수는 이 병력을 가지고 해야 되는데 저 병력 가지고 경기를 끝낼 수 있을지는 사실 미지수예요.
야, 근데 수비 병력이 있고, 어, 박용욱 여기 다 꽤 많은 거 투자했습니다.
예,
셔틀 두 개 하고 있어요.
뭐 리버 리버까지 실어와서 아,
셔틀 두 개를 어디로 갑니까? 저구 쪽 정리입니까?
근데 지금은요, 마재윤 선수가 끝난다고 하더라도 박영민 선수가 일 대 싸움에서 훨씬 더 좋거든요.
그렇죠. 이미 일 대일로 해도 어, 박영민 선수가 유리하다고 볼 수 있는데 그래도 이번에 마지막 기회
예.
네.
아니겠습니까?
예, 근데 지금은 뭐 병력 손실이 있다고 하더라도 리버를 잡은 게 훨씬 더 이득이죠.
네. 아, 근데 여기 리버까지 왔어요. 박용욱 선수 셔틀이 하나이기 때문에,
아,
힘들어요, 힘들어요, 힘들어요.
아, 효율이 떨어져요.
참 박용욱 선수가 예, 예, 힘내봤지만 경기 자체는 완전히 기울었습니다.
병력 실어 나르기 효율이 떨어집니다. 안 돼요.
씨제이 엔투스가 거의 잡은 분위기예요.
네. 앞마당도 못 먹죠. 그러는 가운데 각, 이제건 마재윤이 살아나기 시작하죠. 마재윤이 뮤타랑 기가 정찰하고 앞마당 견제하고 살아있다는 게 이래 중요한 거야, 팀플에서요.
예, 그거 하나만 보여주게 돼도 부담스럽죠. 마재윤 선수가 언제 살아날지 모른다는 그 압박감을 심어주는 것만으로도, 그리고 정찰을 해준 것만, 해주는 것만으로도 여러 가지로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는 박용욱 선수의 입장이에요.
네, 최근에 두세 차례 지금 작전이 막혀, 막힌 박용욱인데 다시 한번 언덕 쪽에 병력들을 투입하고 있거든요.
네, 지금 뭐, 예, 아주 그 영리한 플레이죠. 굳이 무리해서 싸울 필요가 없다는 걸 알고 병력 잘 뺐습니다, 박영민 선수는.
그렇죠.
거기에다가 마재윤 선수가 이제 살아나기 시작한다는 거죠.
아, 이제 드디어 드론이 많이 차있는 모습을 보여주는 마재윤 선수. 이렇게 된다면은 언덕은 또 언제 장악당할지가 모를 수, 모르, 모르지 않습니까? 위험 요소가 있기 때문에 드론 한 기는 일곱 시에 빼둬서 멀티를 하나 해도 안정적인 승리를 굳힐 수가 있는 겁니다.
예, 근데 지금 그 언덕 위에서 싸워도 이거는 박영민 선수가 훨씬 많거든요.
박영민의 병력이라든가 조합이 좋아요. 지금 리버 다 두 개는 될 거거든요.
지금 저그를 괴롭히는 건 승부에 전혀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아, 이거 리버 뺀 게 좀 화근인데요.
자, 리버 두 기가 좀 프로토스랑 싸우기도 쉽지 않고 프로토스랑 싸우기도 쉽지 않거든요.
빨리 태워서 여기서 싸워야 돼요. 어!
아, 왼쪽 오른쪽에 다 갇히겠네요. 그냥 병력이.
아, 지금 리버, 리버 지금 데미지를 정면으로 다 먹고 있어요.
리버 또 태우고요. 아, 이거는 끝났네요.
자, 완전 끝났죠. 치즈.
야, 박용욱 선수가 좀 힘들고 역시 씨제이 팀 이런 두 명이 나왔는데 패배하면 이건 말도 안 되죠.
네. 아, 개인기 어떤 개인전의 그 경험이 정확한 판단으로 연결됩니다.
아, 이렇게 해서 씨제이 엔투스는 마재윤, 박영민 선수의 팀플레이 조합이 아, 요즘 분위기 좋아요.
네.
연승 쌓아갑니다.
그러면 특히 불의 전차에서 르카프 잡았죠. 에스케이텔레콤 잡았죠. 특히 오늘 진짜 많이 무너졌던 건 삼 대 영 되면은 야, 이건 치명적인 거예요. 다들 되고요.
네, 치명적일 수가 있었는데 그런 위험, 예, 위험한 상황, 부담되는 무대에서 역시 팀의 두 에이스들이 깔끔하게 경기를 잡아주었네요.
네. 자, 이렇게 돼서 아, 씨제이와 에스케이텔레콤의 세 번째 경기. 먼저 성공한 쪽은 박영민, 이승석, 아, 박용욱, 이승석이었습니다만 마재윤 선수와 아, 박영민 선수의 아, 바로 이게 이게 조규남 감독이 개인전 카드 두 세트의 기용의 선수를 팀 한 세트에 기용한 이 조규남 감독의 영광수래요.
네, 항상 그 뭐 이 대 영의 스코어로 압박을 받다고, 받고 있다고 하더라도 팀 플레이에서 승리해서 분위기 전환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네. 자, 게임 스코어 이 대 일을 한 점 따라오기 시작했는데 아, 이게 한 점 문제가 아니라 신백두대간에서 변형태가 테란을 상대로 한다고 하니까 이거는 아, 큰 힘을 받을 수 있는 거예요.
그렇죠. 예, 맵도 맵이고 변형태 세트전에 최근 최강자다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그러한 모습을 사 세트에서도 좀 이어줄 필요가 있겠네요.
네. 자, 이 대 일로 에스케이텔레콤 한 점 앞서 있습니다만 씨제이가 따라오기 시작했습니다.